미국에서 두 은행들이 잇따라 파산하자 연방당국이 예금 전액 보장을 공표하는 등 금융 혼란을 차단하는 데 총력전을 펴고 있습니다. 예기치 않은 두 은행의 파산 사태로 삼월 기준금리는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인상에 그칠 것으로 수정 전망되고 있습니다. 버지니아 한인타운 애난데일에 있는 토속촌과 본촌치킨 등 네 개 업소가 운영 중이던 한인상가에 일요일 아침 큰 불이 나 전소했습니다. 올해 초 항공기 아차 사고가 급증하자 미 연방항공당국은 안전평가를 위한 회의를 소집하고 대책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미 여성 근로자들이 대거 일터로 돌아와 팬데믹 직전 수준으로 회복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워싱턴 뉴스 투데이입니다. 미국의 두 은행들의 잇단 파산으로 금융시장은 물론 테크 경제에도 혼란을 초래할 위기에 빠지자 연방당국이 예금 전액 보장을 공표하는 등 금융 혼란을 차단하는 데 총력전을 펴고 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은 미국의 금융 시스템은 안전하다며 예금 전액 보장을 확약했고, 이에 앞서 연방당국은 캘리포니아의 실리콘밸리 은행과 뉴욕주의 시그니처 은행의 예금주들이 십삼 일부터 인출할 수 있도록 특별 보장했습니다. 한면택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에선 캘리포니아 실리콘밸리 은행이 지난 십 일 파산 사태를 맞은 데 이어 십이 일에는 뉴욕 시그니처 은행이 폐쇄돼 금융 대란과 경제 위기로 번지지는 않을까 파장과 우려가 증폭되고 있습니다. 이천팔 년 리먼 브라더스 사태 이후 미 역사상 두 번째 규모인 실리콘밸리 은행 파산은 은행 부실화 소식이 퍼지면서 대규모 인출 사태까지 벌어져 금융당국에 의해 지난 십 일 전격 폐쇄됐습니다. 실리콘밸리 은행에는 테크업종의 창업회사들과 벤처캐피탈 회사 등이 이천억 달러를 예치해놓고 있어 미국 내 십육 위를 기록해온 대형은행입니다. 실리콘밸리 은행의 붕괴로 테크업종 창업회사들이 치명타를 입진 않을까 초비상이 걸려 있습니다. 뉴욕주 금융당국에 의해 폐쇄된 시그니처 은행은 예치금액이 팔백팔십육억 달러 규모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은행들의 파산과 관련 업체들의 연쇄 도산이 이천팔 년과 같은 금융위기와 불경기로 급속히 번지는 사태를 차단하기 위해 연방정부와 미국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가 초비상수단을 총동원해 긴급진화에 나섰습니다.
Americans can have confidence that the banking system is safe. Your deposits will be there when you need them. Small businesses across the country, the deposit accounts at these banks can breathe easier knowing they'll be able to pay their workers and pay their bills.
연방재무부와 연방준비제도, 연방예금보험공사 에프디아이씨 등은 일요일인 십이일 긴급으로 공동성명을 통해 예금을 전액 보장한다고 공표했습니다. 미 당국은 모든 실리콘밸리 은행 예금자들은 월요일인 십삼 일 오전부터 예금을 전액 인출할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폐쇄된 뉴욕의 시그니처 은행의 예금주들도 전액 인출이 가능해질 것으로 미 당국은 덧붙였습니다. 현행 연방법은 예금주 일 인당 이십오만 달러까지만 연방예금보험공사에 의해 보장받고 있는데 이번에는 파장 확산 차단을 위해 연방재무부가 특단의 조치로 예금 전액 보장을 긴급 발표한 것으로 워싱턴 포스트는 해석했습니다. 이와 함께 연방준비제도는 별도의 성명을 통해 예금 보호를 목표로 하는 새로운 펀딩 프로그램을 만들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발생할 수 있는 유동성 압력에 대처할 준비가 돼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연준은 구체적인 특별대출의 규모를 밝히지 않고 있으나 금융기관들과 관련 업종의 수요 폭발에 대처할 수 있는 수조 달러 지원에 대비하고 있는 것으로 워싱턴 포스트는 전했습니다. 재닛 옐런 재무장관은 그러나 씨비에스와의 일 호 토론에서 실패한 금융기관들에 대한 연방정부의 구제금융은 없을 것이라고 단언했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
미국에서 실리콘밸리 은행 등의 예기치 않은 파산 사태로 삼월에는 기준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올리지 못하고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인상을 유지할 것으로 수정 전망되고 있습니다. 지역은행들의 극심한 불안이 연준의 급격한 금리 인상 여파의 한 요인으로 꼽히면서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인상으로 다시 속도를 낼 것이란 예상은 거의 사라지고 있습니다. 안혜린 기자가 보도합니다.
실리콘밸리 은행과 시그니처 은행의 잇따른 폐쇄, 사실상의 파산 조치로 지역 은행들의 불안이 계속 증폭되면서 미국의 기준금리 인상폭에도 직격탄을 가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연방준비제도는 당초 고용 열풍과 소비지출 급등에 따라 이십이일 회의에서 금리 인상에 다시 속도를 내서 영 점 오 포인트 올릴 것으로 기정사실화되었으나 예기치 않은 은행 파산 사태로 전격 원위치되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십삼 일 은행 파산 사태로 연준이 이십이일 회의에서 영 점 오 포인트 금리를 인상하는 빅 스텝을 밟을 가능성이 사라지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제이피모건의 마이클 페롤리 수석 경제학자는 월스트리트 저널과의 인터뷰에서 은행들의 불안정한 상황이 불거진 상황에서 연준이 금리 인상의 속도를 내기는 극히 어렵다면서 이번 이십이일 영 점 이오 포인트 인상에 그칠 것이라고 수정 전망했습니다. 골드만삭스는 우리는 더 이상 영 점 오 포인트 인상을 예상하지 않는다고 잘라 말했습니다. 연방준비제도는 지난 십 일에 이월 고용지표와 십사 일에 이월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지수를 보고 이십이 일에 금리 인상폭을 최종 결정할 것으로 예고해왔으나 지역은행들의 불안정한 상황이 노출되는 긴급사태가 터져 잘해야 이월과 같은 영 점 이오 포인트 올리게 될 것으로 전격 수정하고 있습니다. 다수의 경제 분석가들과 미 언론들은 실리콘밸리 은행이 파산한 여러 요인 중 하나의 출발점은 연준의 급격한 금리 인상 여파 때문으로 지적하고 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에 따르면 실리콘밸리 은행은 이천억 달러 이상의 예금 중에서 절반 이상을 국채 등 채권에 투자하는 다소 정상을 벗어난 투자를 했습니다. 그런데 기준금리가 일 년 동안 여덟 차례에 걸쳐 영 퍼센트에서 사 점 오 퍼센트까지 급격히 인상된 데 맞춰 채권 수익률은 급락했습니다. 앞으로도 금리 인상과 채권 수익률 하락이 지속될 것으로 보고 이 은행은 매각 가능한 채권들을 모두 처분했는데 이 처분으로 십팔억 달러나 손실을 입었습니다. 게다가 실리콘밸리 은행은 팔 일 투자자들에게 은행의 건전성을 유지하기 위해선 이십이억 오천만 달러가 더 필요하다고 밝혀 은행 부실화 우려가 널리 퍼지면서 수요일 밤부터 목요일 밤까지 단 사십팔 시간 안에 사백이십억 달러나 대규모로 인출되는 뱅크런을 겪었고 십 일 금융당국에 의해 강제 폐쇄됐습니다. 이런 배경으로 실리콘밸리 은행에 이어 뉴욕의 시그니처 은행이 강제 폐쇄됐고 십삼 일 지역은행들의 주가가 오십 내지 칠십 퍼센트까지 대폭락하는 연쇄 금융 혼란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연준은 소비자 물가가 급등하지 않는 한 지역은행들의 불안을 진정시키기 위해 빅스텝을 포기하고 영 점 이오 포인트 소폭 인상을 지속하다가 올여름 일시 중단하고 연말까지 오 점 이오 내지 오 점 오 퍼센트의 금리를 유지하게 될 것으로 수정 전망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안혜련입니다.
버지니아 한인타운 애난데일에 있는 네 개 업소가 영업 중이던 한인상가 건물에서 일요일 아침 큰 불이 나 전소했습니다. 문을 닫고 있던 일요일 아침에 불이 나 다행히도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네 곳의 사업장이 모두 파괴돼 상당 기간 영업을 하지 못하는 큰 손실을 입게 됐습니다.
한인타운 애난데일 한복판에 있는 한인상가 건물에서 검고 새하얀 연기가 솟구치기 시작하며 일요일 아침 네 곳의 한인 사업장을 화마로 전소시켰습니다. 생선구이와 된장찌개로 유명한 토속집, 주류사회에도 널리 알려진 본촌치킨 등 두 곳의 식당들과 거리 쪽에 있는 한미우체국 택배, 제이제이 헤어살롱 등 네 곳이 영업 중이던 건물에서 일요일 아침 큰 불이 났습니다. 네 곳이 모두 문을 닫았던 일요일 아침에 큰 불이 나 다행히도 인명피해는 없었으나 네 곳 모두 진화 과정에서 내부가 모두 파괴됐습니다. 이번 불은 일요일 아침 일곱 시쯤 하늘 높이 솟구치기 시작한 거대한 연기가 길 가던 행인에 의해 포착돼 곧바로 신고했으며 이백 미터 바로 옆에 있는 소방서에서 소방차들이 출동해 불 끄기에 돌입했습니다. 십여 대의 소방차들 중에 고가 사다리차 세 대가 출동해 지붕 쪽에서 소방호스로 엄청난 양의 물을 뿌려 큰 불길을 잡았습니다. 진화 작업에 출동한 소방대원들은 백 명 이상이라고 페어팩스 소방국의 현장 지휘관이 밝혔습니다. 그러나 진화 작업을 시작한 지 두 시간 후인 오전 아홉 시경에는 이 건물 지붕의 일부가 무거운 에어컨 시스템 때문에 무너져 내리면서 위험 경보가 발령돼 소방대원들이 모두 건물 밖으로 나와 진화 작업을 계속했습니다. 게다가 큰 불길은 잡혔으나 누출된 소량의 가스들이 계속 타고 있어 워싱턴 가스 측이 콜롬비아 파이크 도로 주변을 파고 가스 공급선을 차단한 후 오전 열한 시 반경에나 잔불 진화까지 모두 마쳤습니다. 진화 작업이 모두 끝난 일요일 오후 해당 건물을 둘러보니 두 곳의 식당들은 물론 택배와 헤어살롱까지 네 곳의 내부가 진화 작업 때 모두 파괴돼 더 이상 쓸 수 없게 된 모습이었습니다.
건물 밖 주차 공간에는 파괴된 잔해들이 널리 뿌려져 있습니다. 페어팩스 카운티 Fire Marshal은 네 곳 중에 한 곳에서 가스가 누출되면서 불이 났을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화마에 전소되고 파괴된 네 곳의 한인 업소들 중에 토속집은 생선구이와 된장찌개 혼합 메뉴 등으로 한인들은 물론 타인종도 자주 찾아 많을 때는 수십 분 대기해야 하는 인기 있는 식당이었는데 장기간 영업을 할 수 없게 돼 막대한 손실을 입게 됐습니다. WKTV 뉴스 안혜련입니다.
올해 초 항공기 아차 사고가 급증하자 미 연방항공당국은 안전평가를 위한 회의를 소집하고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미 연방항공당국의 데이터에 따르면 올해 현재까지 육백십삼 건의 활주로 침범 사건이 발생했는데 이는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동안 발생했던 천칠백삼십이 건과 비교해 급증한 겁니다. 전문가들은 팬데믹 이후 항공 수요가 늘어나면서 항공사들이 훈련이나 경험이 부족한 승무원들을 배치하고 항공교통 간의 긴장이 커지면서 아차 사고가 늘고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항공 전문가들은 활주로에서 아차 사고가 여행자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흔하다고 경고합니다. 빌리 놀렌 미 연방항공국의 국장 대행은 항공 역사상 가장 안전한 시기를 경험하고 있지만 이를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일 수 없다며 지금의 데이터를 들여다보고 안전에 대해 질문할 때라고 전했습니다. 미 연방항공국의 데이터에 따르면 올해 현재까지 육백십삼 건의 활주로 침범 사건이 발생했는데 이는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동안 발생했던 천칠백삼십이 건과 비교해 급증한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비행기 아차 사고에는 몇 가지 공통된 요인이 있다고 말합니다. 국제항공운송협회에 따르면 전 세계 항공교통량은 팬데믹 이후 빠르게 증가하고 있으며 아직 팬데믹 이전 수준으로 돌아오지 않았지만 전년 대비 백삼십 점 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팬데믹 초기에 항공사들은 직원들을 감원했고 많은 장기 근속 근로자들이 은퇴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여행 수요가 반등함에 따라 항공사에서는 다시 수천 명의 직원을 고용하고 교육하기 위해 안간힘을 쓰면서 수요를 맞추고 있습니다. 연방 데이터에 따르면 지난 일월 현재 약 오십이만 이천 명이 항공운송산업에 종사하고 있는데 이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사십칠만 칠천 명에서 증가한 수치입니다. 하지만 사우스웨스트 항공사를 포함하는 몇몇 항공사들에서는 급하게 수요를 충족하기 위해 훈련이나 경험이 적은 승무원들을 배치하고 운영상의 문제까지 발생하면서 항공 대란을 겪기도 했습니다. 비영리 단체인 비행안전재단의 핫산 샤히드 씨이오는 전문성이 결여되면서 승무원들의 경험 수준이 팬데믹 이전과 같지 않다고 우려했습니다. 올해 가장 주목을 끈 아차 사고는 지난 일월 아메리칸 항공의 비행기가 활주로를 가로지르자 델타 항공의 비행기가 뉴욕 제이에프케이 국제공항에서 이륙을 중단해야 했습니다.
이월에는 페덱스가 운영하는 보잉 칠육칠 화물기와 사우스웨스트 항공 칠삼칠기가 텍사스 국제공항에서 거의 충돌할 뻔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에어캐나다 항공기는 아메리칸 항공기가 착륙 허가를 받은 같은 활주로에서 이륙 허가를 받기도 했습니다. 보스턴의 로건 국제공항에 착륙한 젯블루 비행기는 항공교통관제사의 명령을 따르지 않는 레어젯 전세 비행기와의 충돌을 피하기 위해 회피 조치를 취해야 했습니다. 삼월은 또한 천구백칠십칠 년 스페인 국제공항 활주로에서 두 대의 비행기가 충돌해 오백팔십삼 명이 사망한 항공 역사상 가장 치명적인 사고가 발생한 지 사십육 주년이 되는 해이기도 해 경각심을 주고 있습니다. 미국의 여성 근로자들이 대거 일터로 돌아와 팬데믹 직전 수준으로 삼 년 만에 회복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일하고 있는 여성 근로자들은 올 이월 현재 칠천칠백팔십만 명으로 팬데믹이 시작되기 직전이었던 이천이십 년 이월에 칠천칠백육십만 명을 처음으로 다시 넘어섰습니다. 장서율 기자입니다.
팬데믹으로 급감했던 여성 노동력이 삼 년 만에 회복하고 있습니다. 연방노동부의 통계에 따르면 미국 내에서 일하고 있는 여성 근로자들은 올 이월 현재 칠천칠백팔십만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팬데믹 바로 직전인 이천이십 년 이월에 칠천칠백육십만 명을 삼 년 만에 처음으로 추월한 것입니다. 여성 근로자들은 팬데믹으로 대거 일터를 떠났다가 서서히 복귀해 왔었는데 전체 여성 노동력에서 삼 년 만에 회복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올 이월 고용지표에서 일자리 증가 삼십일만 천 명 중에서 과반을 넘은 증가치는 여성 근로자들이 차지한 것으로 연방노동부는 밝혔습니다. 미국의 여성 근로자 숫자는 팬데믹 초반인 이천이십 년 삼월에는 전달 칠천칠백육십만 명에서 칠천삼백십만 명으로 급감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칠천오백만 명으로 늘어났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칠천육백오십만 명으로 더 증가했다가 올 이월 팬데믹 직전 수준을 넘어선 것입니다. 그러나 노동 참여율에서는 아직 팬데믹 직전보다는 낮은 것으로 연방노동부는 밝혔습니다. 일하고 있거나 구직활동에 참여하고 있는 비율을 계산하는 노동 참여율은 여성들의 경우 올 이월 현재 오십칠 점 이 퍼센트로 팬데믹 직전인 이천이십 년 이월에 오십칠 점 구 퍼센트보다 약간 낮은 수준으로 연방노동부는 계산했습니다. 남성들의 노동 참여율은 육십팔 퍼센트로 여성들보다는 높지만 아직 팬데믹 직전 수준에는 못 미치고 있습니다. 여성 근로자들이 노동 참여율이 낮은 것은 임신과 출산, 육아와 보육 등에 전담해야 하는 특성 때문이기도 하고 팬데믹 시절에도 원격 근무가 불가능한 소매업종, 식당업종에서 많이 종사하는 바람에 퇴직하거나 집에 머물러야 하는 상황이 많기 때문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특히 고졸 이하 여성 근로자들은 원격 근무가 불가능했던 직종에서 일했기 때문에 팬데믹 시절에는 삼 퍼센트나 줄어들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만 미국 전체의 노동 참여율은 올 이월 육십이 점 오 퍼센트로 삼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해 머지않아 회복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장서율입니다.
이상으로 워싱턴 뉴스투데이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